저희 토목환경과의 미션은 안전모 쓰고 삽으로 스카이 콩콩 타며 학과 소개하기입니다. 자, 토목환경과는 기존에 알고 계신 노가다 이미지와는 달리 미래 스마트 토목 건설을 위해서 모든 시설물을 계획하고 만들고 유지관리하는 전문 기술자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20학번 신입생 여러분, 학교에서 재미있게 공부할 날을 손꼽아서 기다리겠습니다. 토목환경과는 기존에 알고 계신
토목환경과라는 이미지가 고등학생들에게는 뭐하는 과인지도 모르고 노가다만 떠올리는 게 현실이잖니. 교수님도 우리 과 홍보를 위해서 이렇게까지 하는데 너네들도 좀 도와다오. 여기저기 퍼날라주면 좋고 우리 과 홍보 좀 많이 부탁한다 얘들아.
도시 발전을 위해서 드론을 활용한 측량, 지형공간 정보 시스템의 첨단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20학번 신입생 여러분, 학교에서 재미있게 공부할 날을 손꼽아 기다리겠습니다. 다음은 컴퓨터 정보학부 정호일 박민재 교수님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지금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어?